업황이 좋을 때에도 별로 오르지 않는 주식이 있는 반면 엄청나게 급등하는 주식들이 있죠. 그 비밀을 오늘 알려드릴게요. 영업 레버리지 효과라는 게 있습니다. 영업 레버리지는 매출이 변할 때 이익이 얼마나 민감하게 반응하는지를 보여주는 개념입니다. 고정비가 많은 회사일수록 영업 레버리지가 커져요. 예를 들어 똑같이 벌어둔 이익 10억에서 시작한 두 회사가 있다고 할게요. 이 상황에서 매출이 똑같이 10% 늘었는데 A 회사는 이익이 50%가 늘고 B 회사는 20%가 늘었어요. 이럴 때 A 회사가 영업 레버리지가 큰 회사입니다. 이유는 간단해요. A 회사, 예를 들어 SK하이닉스 같은 경우 공장, 인력, 임대료 같은 고정비가 크고 B 회사, 예를 들어 이마트 같은 경우 원재료, 외주비 같은 변동비 비중이 높기 때문이죠. A 회사는 손익분기점을 넘는 순간 추가 매출 자체가 거의 이익으로 꽂히는 구조입니다. 그래서 영업 레버리지가 큰 회사는 경기가 좋아질 땐 실적 주가가 더 화끈하게 오르고 경기가 나빠질 땐 이익이 먼저 무너지고 주가도 더 가파르게 떨어지는 특징이 있습니다. 요약하면 기업의 영업 레버리지를 본다는 건 얼마를 팔았냐보다 팔릴 때 이익이 얼마나 더 뛰는지를 보는 거죠. 영업 레버리지가 클수록 주가도 더 가파르게 오르내리는 겁니다.